삼성 제트 얼티메이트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배터리를 찾고 계신가요? 벡셀 망간 C형 건전지 R14는 저렴한 가격과 안정된 브랜드 신뢰성으로 많은 소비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Artlist.io.
이 배터리는 저전력 기기에 적합하여 리모컨, 무선 스피커, 완구 등 다양한 제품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특히 무수은, 무카드뮴 소재를 사용한 친환경 설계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출력이 안정적이며 모빌 같은 기기에서 일정한 속도로 작동하여 사용자의 만족도를 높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망간 건전지치고 생각보다 오래가는 수명 덕분에 교체 주기가 길어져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포장도 깔끔하여 낱개로 보관하기 용이하며 필요할 때 바로 꺼내 쓸 수 있어 편리합니다. 이러한 장점들 덕분에 벡셀 망간 C형 건전지는 가성비 좋은 선택으로 많은 소비자들이 만족하며 재구매 의사를 밝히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벡셀 망간 C형 건전지를 선택하여 일상 속 편리함을 경험해보세요.
Artlist.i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